행담도 휴게소입니다. 뭐 좀 먹고 바닷가 가려고요. 별로 맛있어 보이지는 않는 짬뽕이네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짬뽕을 먹었는데 최근에 먹은 짬뽕 중에 가장 별로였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배고플까봐 휴게소에서 먹고 왔더니 후회됩니다. 와서 먹었어야 되는데. 어, 방지턱 엄청 많네. 무료 주차장 가는 길이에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랄랄라. 시골길로 들어왔네요.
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화장실? 어, 여기 화장실이다. 여기는 벌천포 해수욕장입니다. 맑은 해수욕장이에요. 햇빛은 뜨거운데 바람은 시원하네요. 전에 노가리 해변에서 편의점 없어서 목말라서 고생한 기억이 있거든요. 혹시 몰라서 음료수 사왔는데 그러길 잘했어요. 여기도 지금 편의점이 없습니다. 오늘은 간식으로 과일 좀 가져왔어요. 샤인머스켓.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전문 카메라 없이 핸드폰으로 촬영하거든요. 뭐 잘 나온다는 소니 카메라나 고프로 그런 거 사고 싶은 마음도 약간 있었는데 돈이 백만 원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 샀어요. 못 샀어요.
차에서 선크림 안 바르고 나왔는데 다행히 가방에 선크림이 있어가지고 팔에 선크림을 좀 발라야 될 것 같아요.
그녀는 혼자 바닷가에 왔다. 그녀가 돗자리를 편다. 오늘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구경 다니는 여행이 아니라 바닷가에서 계속 있다 갈 생각이다. 양산으로 햇빛을 가린다고 가렸는데 다리 쪽은 안 가려져서 다리가 좀 뜨거웠다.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양산이 날아가 버려서 손으로 꼭 쥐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보내는 시간도 괜찮네요.
여기 식당이 있는데 식당 앞에 되게 분위기 좋은 자리가 있어요. 바닷가 옆으로. 소라찜 되냐고 했더니 요즘에 소라가 안 잡힌다 하고요. 그러면 회덮밥 되냐고 했더니 부모님께서 지금 자리 비우셔서 식사가 안 된다 합니다. 되게 아쉽네요. 분위기 진짜 좋죠. 제가 밖에서 촬영하려고 했는데 고양이가 저를 쫓아와가지고 차 안으로 피신했거든요. 제가 보이는 자리에 누워서 저러고 있네요. 차까지 같이 탈 뻔한 거 얼른 들어왔어요. 저렴한 편이에요.
언니! 그럼 바깥으로 나와. 가방 갖고 밖에 나가서 이거 하고 있을게. 이거 하고 있을게. 바깥으로 나오라고.
맛있겠다. 삼길포항에 와서 회덮밥을 먹고 갑니다. 여기 배에서 파는 회는 어떤 배든 금액이 똑같거든요. 요즘에는 우럭이 키로에 이만 원이고 놀래미도 이만 원. 음, 그러네요.